안녕하세요. 쉐어드아이티 웨비나 진행자 장도환입니다. 웨비나 요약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AMD와 함께한 사 세대 Epyc Genoa 프로세서 데이터 센터 씨피유에 대해 당신이 궁금했던 모든 것 웨비나 잘 보셨나요? webinar는 발표자의 세션 그리고 발표자와 함께한 패널 토의 세션인 쉐어드아이티 티타임을 처음으로 선보인 webinar였는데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기존의 딱딱한 발표 일변도의 형태가 아니라 보시는 분들도 좀 더 재미있게 그리고 이해하기 쉽게 보실 수 있도록 다양한 시도를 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번 웨비나 핵심 내용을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AMD 사 세대 Epyc 프로세서는 출시 이후 경쟁사인 인텔 대비 더 많은 코어 수 그리고 코어당 더 높은 성능을 토대로 에이아이, 에이치피씨, 클라우드 컴퓨팅 등 대규모 아이디씨를 운영하는 기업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AMD Epyc 프로세서가 뛰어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원동력은 차세대 젠 포 아키텍처를 통해 발전한 아이피씨 성능, die수를 추가해 이전 삼 세대의 육십사 코어 대비 약 오십 퍼센트 증가한 구십육 코어로 코어수가 증가한 것, 여기에 차세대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지원과 씨엑스엘 규격 활용을 통한 메모리 확장, 피씨아이이 오 세대 지원으로 더 빠른 아이오 성능 확보 등을 꼽을 수 있고요. 더욱 중요한 것은 채 이 년이 지나기도 전에 이 사 세대 프로세서를 개발을 했고 이러한 프로세스 로드맵을 한 번도 어기지 않고 지금까지 잘 지켜왔다는 것입니다. 이 얘기인 즉슨 앞으로도 예정된 로드맵 역시 계획된 시기에 착착착 맞게 지켜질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겠죠. 다음 세대인 오 세대 프로세서는 이천이십사 년으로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각종 벤치마크에서 인텔 프로세서를 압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씨피유 전체 성능은 물론 코어당 성능 그리고 전력 효율성까지 훨씬 뛰어남을 다양한 벤치마크 결과를 통해 입증했고요. 성능도 성능인데 특히 전력 효율성이 뛰어난 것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서버가 많은 데이터 센터일수록 얼마나 많은 전력을 사용하느냐도 데이터 센터 운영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죠. 전력 사용량이 높으면 그만큼 시설 유지비가 올라가니까요. 그런데 AMD 프로세서는 전력 효율성이 인텔 프로세서 대비 동일 전력에서 최대 이 점 육 배나 높은 성능을 발휘합니다. 즉, 동일한 전력으로 훨씬 더 높은 성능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이니까 데이터 센터에 공급되는 전력량, 전력 비용이 동일하다면 더 높은 성능을 확보할 수 있고 동일한 성능이라면 훨씬 더 낮은 전력량으로 전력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추가로 기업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쓰리디 렌더링, 에이치피씨 성능에서도 역시 인텔 프로세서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결과는 인텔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발표한 최신 데이터 센터 씨피유인 사파이어 래피드 프로세서가 출시되기 이전의 벤치마크이긴 합니다. 그래서 인텔 최신 프로세서와 비교하면 그 간극은 아마 상당 부분 줄어들 수도 있겠으나 실제 결과는 좀 더 기다려봐야 할 것 같고요. 발표자께서 세션 말미에 공개한 씨피유 성능 벤치마크의 경우 인텔 사파이어 래피드와 직접 비교를 한 것인데 역시나 코어수가 훨씬 많은 만큼 씨피유 전체 성능은 인텔을 두 배 가까이 압도하고 있고요.
동일 코어에서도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앞서는 성능을 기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쉐어드 티타임에서 주로 다뤘던 AMD 프로세서에 대한 항간의 오해에 대한 내용입니다. AMD Epyc 프로세서가 워낙 고성능이라 에이아이를 위한 데이터 추론이나 에이치피씨와 같은 고성능을 요구하는 용도, 그리고 대형 클라우드 사업자들의 아이디씨에만 제한적으로 활용되는 것 아니냐는 질문에 발표자께서는 오히려 비슷한 비용으로 더 고사양의 프로세서를 사용함으로써 기존의 노후화된 인텔 프로세서 탑재 서버 여러 대를 적은 수의 Epyc 프로세서 탑재 서버로 대체할 수 있는 효과도 있을 뿐더러 이런 사례가 매우 많다고 언급하셨고요. 추가로 좀 더 범용적인 용도에 알맞은 팔 코어부터 시작하는 시에나 프로세서도 곧 출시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서버 장애의 경우 씨피유 쪽은 문제가 거의 없다면서 인텔에서 AMD로 바꾼다고 서버 장애가 발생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만약 그렇다면 이건 매우 심각한 이슈이기 때문에 AMD가 비즈니스를 더 이상 못하게 될 수도 있다고 하셨고요. 이미 대형 클라우드 사업자뿐만 아니라 국내 빅테크 기업 등에서 성능과 안정성은 충분히 검증이 됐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이어서 기술 지원 역시 기존의 인텔 프로세서를 탑재한 서버를 판매하는 서버 제조사, 파트너사의 기술 지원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고요. 클라우드에서도 특히 에이더블유에스의 경우 이씨투 instance 타입 마지막에 A라고 되어 있는 타입이 AMD 프로세서가 적용된 instance라며 클라우드에서도 AMD 프로세서를 체험해 보실 수 있고, 이미 많은 고객분들이 이 사실을 모른 채 상당 부분 AMD 프로세서를 탑재한 instance를 사용하고 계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리하면 AMD 사 세대 Epyc Genoa 프로세서는 경쟁사 프로세서를 압도하는 강력한 성능, 그리고 그동안 꾸준히 빅테크 기업들의 데이터 센터에서 안정적으로 구동되며 안정성, 애플리케이션 호환성을 검증해 왔다는 점, 현재 시점에서는 가히 최고의 데이터 센터 서버용 씨피유이며 씨피유 바꾼다고 서버 장애가 발생하지 않으니까 안심하고 고성능의 AMD 프로세서가 탑재된 서버를 사용하셔도 된다라는 것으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저도 개인 사무용 피씨 세 대를 모두 AMD 라이젠 프로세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 업무용 피씨를 한 사 년 동안은 만족스럽게 사용한 탓에 작년 그리고 올해 구매한 피씨의 프로세서들 역시나 라이젠으로 선택을 했고요. 개인 consumer용 프로세서도 라이젠이 강세인데 이 여파가 데이터 센터 프로세서에도 이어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리고 이 추세는 더욱 가속화되고 있고요. 물론 인텔도 그냥 손 놓고 있지는 않을 겁니다. AMD 발표자께서는 데이터 센터 씨피유 시장에서 인텔의 점유율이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여전히 인텔이 압도적인 것은 맞습니다만, 그건 지난 수십 년 동안의 시장을 거의 독점하다시피 지배했기 때문에 한 번 구매하면 최소 오 년 이상 사용하는 이 서버의 특성상 인텔의 점유율이 계속 높게 유지되고 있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AMD 프로세서가 탑재된 고성능 서버의 현재 시점 점유율이 점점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향후 데이터 센터 씨피유의 시장 판도는 아마 인텔과 AMD의 점유율 싸움이 더욱 격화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Epyc 삼 세대 프로세서가 불씨는 제대로 당겼고요. 이번 사 세대가 그 불씨를 활활 타오르게 만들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웨비나 요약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